제가 예전에 우리 이 예배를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신앙생활과 종교활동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신앙생활과 종교활동, 이 두 가지는 비슷한 모양이긴 하지만 절대적으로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와 그리고 종교활동을 하는 이유가 극명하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곳이 바로 군대입니다. 군대. 군대에서는 우리가 교회를 가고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예배하는 것을 종교활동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종교활동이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한 주는 교회에서 초코파이를 준다고 하면 정말 전 부대가 어, 초코파이를 주는 곳에 갑니다. 그런데 다른 뭐 절이나 다른 종교에서 초코파이에다가 요구르트를 준다고 하면 그 다음 주는 다 그곳으로 이동하죠. 그리고 또 뭐 고기를 준다거나 그리고 햄버거를 준다고 하면 또 거기에 난리가 납니다. 종교활동은 자신의 유익을 따라서 그 신앙을 바꾸는 행위를 종교활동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삶 가운데 유익이 되면 이 종교를 택할 수도 있고 이 모양으로 바꿀 수도 있고 또는 이 모양으로 내가 다시 갈아탈 수 있는 것을 종교활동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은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은 우리들의 삶의 이익과 유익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앙과 생활은 떨어질 수 없는 것이죠. 이 신앙생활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 가운데서 특별히 대한민국 가운데서 이렇게 코로나십구가 창궐하는 이 대한민국 가운데서 신앙생활 하시기 편하십니까? 불편하시죠? 여러분들의 마스크를 벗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멘을 크게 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하여서 크게 부르짖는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여러 가지 제약사항이 많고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피해를 볼까 봐 우리는 지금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만약 종교활동이라면, 아, 교회 가서 뭐해? 어? 좀 더 이따 가지 하면서 현실적인 그런 문제들을 이유로 돼서 그 신앙생활을 점차 점차 멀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 땅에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 이 종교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구분되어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사사 시대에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한 가지 교훈을 주시는데, 이 기드온의 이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신앙이 무엇인지, 진짜 원하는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기드온이라는 사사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일 절에서부터 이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쉽게 말하면 미디안이라는 그 힘 때문에, 미디안이라는 그 사람들 때문에 삶이 너무 궁핍하여졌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고 있고 이 땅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데 미디안이라는 그런 힘이 자신들을 괴롭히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미디안이라는 땅은 땅이 없습니다. 미디안은 족속의 이름이고 그들이 나타나면 미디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돌아다니다가 한 곳에서 멈추면 그곳이 미디안의 통치가 이뤄지는 미디안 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사사기에도 보면 미디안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아보려고 하는데 어느 날 정말 결정적인 시간에 미디안이라는 사람들이 옵니다. 도적같이 오죠. 그리고 나의 유익과 이익을 다 뺏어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무것도 없는 빌털터리로 그들을 피해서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이 오늘 이 사사기의 배경이 되는 그런 사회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회 가운데서 지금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무엇하고 있는가? 기드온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잊어버리고 그럭저럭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삶이 너무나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자, 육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이 내용은, 이 패턴은 사사기의 패턴입니다. 악을 이루고 하나님이 그들을, 이스라엘을 징계하면 하나님이 이제 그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한 사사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이것이 이 사사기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 어려움 가운데서 사사를 세우셔야 하는데 이상하게, 정말 이상하죠? 이 기드온에서는 기드온을 세우지 않습니다. 누구를 세우냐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게 됩니다. 선지자라는 한 사람을 세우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보내게 됩니다. 우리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 함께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였다. 예, 그렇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뺏어가니까 지금 이 기드온이 한 가지 현실적인 방법을 고안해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신이 지금 얻으려고 하는 이 유익과 이익을 미디안 사람들이 모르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포도주 틀에서 지금 이것을 탈곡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스라엘은 이 포도주를 그 음료로 사용하였는데 포도주를 이 타작할 때, 짤 때는 높은 지역에, 지역에서 그 돌을 깎아서 우리 수조 같은 그런 것을 만들고 거기다 포도를 넣어서 밟아서 그 포도주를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지금 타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지금 그 밀을 밑에다 깔아놓고 발로 이렇게 비벼서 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눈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멀리 있는 미디안을 감시할 수 있는 겁니다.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아주 현실적으로 지금 삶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우리가 함께 나눴듯이 지금 이 미디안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자녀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산으로, 어떤 사람은 동굴로 피해 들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기드온은 무엇하고 있다고요? 소출을 걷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지혜롭게 뺏기지 않고 삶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 이 기드온이라는 거죠. 세상으로 봤을 때 아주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드온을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기드온을 부르시죠. 뭐라고 부르시냐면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십니다. 큰 용사여. 그런데 지금 기드온은 큰 용사가 아니죠. 왜냐하면 미디안에게 뺏길까 봐 조마조마한 그런 상태 가운데서 타작하고 있으니까 큰 용사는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큰 용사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큰 용사여 라고 부르는 이 기드온의 반응입니다. 자, 기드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면 우리가 이렇게 고통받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자, 참 이상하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것이 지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라고 그 사람에게 되묻는 겁니다. 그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계시긴 합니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을 소개할 때 모든 사사기의 기자는 사사를 소개할 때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그렇게 어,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시 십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사, 이렇게 기드온을 소개하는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의 사람 누구요? 요아스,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요아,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 앉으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아스, 어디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아버지의 이름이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이미 들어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상수리 나무는 우리가 익숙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장소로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 신앙으로 정말 훌륭한 집안에서 기드온이 자랄 수 있었겠구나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아버지의 이름도 하나님이 들어가고, 그리고 어, 지금 상수리 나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장소에서 그가 삶을 이루어가고 있고 지혜롭게, 지혜롭게 지금 살아가고 있으니, 아, 요아스는 훌륭한 사람일 것 이겠구나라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지금 기드온의 집안은 좀 여유로운 집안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우리 이십일 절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우리 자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의 곁에 아세라상을 꺾고. 근데 우리가 방금 전에 미디안이 다 훔쳐갔다고 우리가 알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칠 년이나 된 수소가 두 마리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에서 또 새끼 염소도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기드온은 되게 현실적으로 잘 지금 자산을 운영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지금 이 이십일 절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하시지 않았습니까? 혹시 발견하신 것이 없습니까? 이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 어? 어떻게 바알의 제단이 그 아버지에게 있을 수가 있, 있냐는 이야기입니까? 지금 아버지의 이름에는 지금 예수, 아, 하나님이란 이름도 있고, 그리고 예배하는 장소에 상수리 나무도 있는데 그 아버지에게 또 무엇이냐면 바알의 제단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았을 때 지금 이스라엘의 이 신앙적인 어, 상태가 너무나 안 좋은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십일 절, 일 절이라고 해서 열심히 찾으셨는데 이십오 절에 있었습니다. 이 앞자리에 있으면 많이 긴장이 되거든요. 지금 요아스의 집안, 다시 말해 기드온의 집안은 지금 하나님과 동시에 누구를 섬기고 있냐면 바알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름에 넣은 사람이 누구를 섬기고 있어요? 바알을 섬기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현실적이거든요. 하나님 알죠? 하나님 살아계심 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드온이 이 선지자에게 반응하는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우리 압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너무 많이 들었어요. 출애굽의 역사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 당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정말 현실적으로 잘 반응했어요. 그리고 내가 현실적으로 잘 살다 보니까 남들이 없는 숫송아지도 있고 밀도 있고 그리고 모도 있고 당신에게 드릴 작은 염소도 있지 않습니까? 새끼 염소도 있지 않습니까? 아, 저 바알신을 내가 섬기면서 저걸 하다 보니까 아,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것이 현실이라라고 지금 기드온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동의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상당히 현실적으로 총망, 총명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함께 우리가 공감했습니다. 왜냐하면 없는 중에서 있게 하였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그 신앙을 잘 해보려고 뭐 하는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도 충분히 알고 있는 아주 훌륭한 청년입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니 이 청년의 신앙은, 이 기드온의 신앙은 절대로 따라가서는 안 되는 신앙이다 라고 오늘 사사기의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드온은 지금 반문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버리실, 우리에게 계시다면 우리가 미디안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면서 또 한 가지 핑계를 댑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왜 내가 이 고통 가운데 있어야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고통 가운데 있어야 합니까? 라고 지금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로 전 사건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기드온을 보자마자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너 큰 용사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큰 용사여라는 원문, 원어적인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큰 용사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큰 용사다라고 부르신 겁니다. 이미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정체성을 말씀해 주셨어요. 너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 큰 용사가 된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큰 용사, 큰 용사가 될 거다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있긴 합니까? 라고 반응하는 지금 이 기드온의 모습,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모습 가운데서 어렴풋하게 저의 모습과 여러분들의 모습이 오버랩 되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우리들의 삶은 이렇게 팍팍할까요? 특별히 코로나십구 가운데서 교회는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야만 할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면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에게 불을 내려서 불살라버리시던지, 아니면 정말 키보드로 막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의 손가락을 꺾으시면서 피를 토하면서 죽은, 죽었다 이런 내용들이 뉴스에 나와야 되는데 왜 교회는 갈수록 약자의 모습으로 보여지고 비춰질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부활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음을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나의 삶이 왜 이 모양 이 꼴일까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어쩔 수 없이 현실에 두 발을 붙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어쩔 수 없이 악이 관영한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어쩔 수 없이 결정적인 순간에 미디안이라는 그 고통과 아픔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은 알겠는데 그보다 더 좋은 방법, 더 현실적인 방법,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때 와, 저 사람 지혜롭게 행동했다라는 방법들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 마치 하나님 알겠는데요, 운전은 제가 할 테니까 잠깐만 뒤에 앉아 계세요 라고 그 운전, 운전대를 잡는 그런 모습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기드온의 모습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는 어쩌면 그 일부라 할 수 있겠지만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끝까지 기드온을 피하, 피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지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뤄, 그, 그가 할 일을 성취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는 가서 이 힘으로 라고 할 때 이 힘은 바로 하나님의 힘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능력의 강권적인 힘을 가지고 미디안을 구하라. 미디안에서부터 지금 너의 백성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정말 이 우리가 기드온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자, 너 이제는 강한 용사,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임마누엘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가서 미디안을 구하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반응할 것 같아요. 하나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저기 키도 크고 등치도 있는 우리 이사무엘 목사님 같은 분이 먼저 가고, 유석정 목사님 앞에 가고, 전 뒤에서 제일 마지막에서. 이게 일반적이고 현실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주님, 주 뜻대로 마옵시고 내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 모습이 기드온에게도 있어요. 기드온도 그렇습니다. 우리 십오 절 함께 보도록 할까요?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기드온이 대답하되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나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공감이 되십니까?
기드온은 집 잘 살아요. 밀을 타작할 수 있는 집이었고 칠 년 되는 황소를 가진 집이었고 그리고 염소를 거침없이 제물로 줄 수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상태에서 제일 잘 살았던 집이 바로 이 기드온의 집이라는 거죠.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보소서, 우리 집은 제일 작아요. 평수가 작은 건가요? 하나님, 나는 가장 작은 자예요. 왜 나를 자꾸 큰 자라고 말을 하세요? 나는 가장 작은 자예요. 나를 보내지 마시고 다른 자를 보내소서. 합리적이죠. 하나님의 뜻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나는 하나님을 믿겠는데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라고 지금 이야기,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우리 교회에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한, 한 영혼을 구하기를 원하시는데 저를 통해서가 아니라 아, 하나님 저는 여기 있을 테니까 우리 전도대를 통해서 좀 구해 주시죠 라고 말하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되게 완곡하고 되게 현실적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는 이 기드온의 모습. 그러면 하나님 포기해야 되는데 하나님 포기 안 하세요. 하나님은 그 기드온을 끝까지 붙잡으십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이 하리라. 미, 미디안 치기를 한 사람 치듯이 할 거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와 임마누엘 함께 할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함께 할 거고 너는 한 사람 치듯이 할 거야. 기드온이 싸움을 잘했나 봅니다. 한 사람 치는 거는 문제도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지금 기드온은 자기와 대화하고 있는 주체가 누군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일까? 왜요? 그 하나님은 지금 없다고 믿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진짜 하나님이신가? 그래서 한 가지 시험을 제안합니다. 내가 예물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예물을 태워주세요. 그래서 새끼 염소와 그리고 무교병과 국물을 가지고 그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랬을 때 이 선지자가 지팡이로 이 모든 것을 불살아 버립니다. 그때 기드온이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큰 용사가 되는 겁니까? 갑자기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없었던 근육이 막 붙고 막 손에 힘이 막 나타나고 눈에 보이지 않던 병거가 막 보이고 우와, 이제 가서 싸우자, 이렇게 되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발로는 밀을 밟으면서 미디안을 감시하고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미디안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여전히 있었을 겁니다. 현실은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무엇이 변했습니까? 바로 기드온의 정체성이 변했습니다. 현실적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체성이 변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미디안의 군대를 어떻게 멸절시키십니까? 우리 잘 알고 있죠. 삼백 용사와 함께 말도 안 되는 전쟁으로 이루, 이기는 그 상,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분명한 정체성을 이미 주셨습니다. 저에게 주셨고 여러분들에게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셨고 우리 평화교회와 오늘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 언제부터 태초 전부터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우리들의 신앙을 담아서 고백해 보려고 하는데요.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아멘이십니까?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죠. 택하신 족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태초 전부터 선택하신 족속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를 세상 사람들이 갑질을 하고 을로 봐도 하나님은 아니다, 너는 끝까지 왕 같은 큰 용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은 거룩한 나라요. 우리들의 삶이 거룩하지 않, 않습니다. 알죠? 알잖아요. 우리 삶, 우리 삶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세속적인지 우리 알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떠한 정체성을 주셨다고요? 거룩하다라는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정체성이에요. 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거룩한 나라 같지도 않고 하나님 내 고통 가운데 응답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 아니 계신 것 같고 교회는 오면 하나님 계신 거 확실한 것 같은데 왜 집에만 가면 회사에만 가면 그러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한 나라, 나의 백성, 왕 같은 제사장이다. 스스로 그렇게 확신하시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오늘 선지자를 통해서 기드온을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세워주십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정체성입니다. 현실이 여러분들을 억압하고 우리들의 삶이 우리를 돕지 않고 우리들을 어렵게 할지라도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 택하신 족속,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영광된 자녀를 좀 믿습니다. 현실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들의 시선을 옮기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